지금 한 일곱 곡 정도 했나요?
어, 여섯 곡.
그 여섯 곡 정도?
여섯 곡. 네.
거의 뭐 한 색깔 말고 빨주노 초파남보 중에 하나 빼고 다 나왔네요 저희도.
그쵸, 그쵸. 아니, 진짜 너무 다양해서 약간 저희도 하면서도 어, 우리가 약간 다, 다중인격이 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기도 했어요.
어 정신 오락가락해요
그러네요.
어, 예, 오락가락해요.
이게 보면서.
그리고 저희가 사실 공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그쵸.
저희만의 뭔가 이 setlist 공식, 뭔가 이 흐름, 저희만의 흐름이 생겼는데 이번에 그걸 조금 부셔보자.
네.
아, 맞아요.
조금은 변형을 시켜보자라고 해서 일부의 보헤미안 랩소디를 넣었습니다.
어.
이게 굉장한 도전입니다.
와.
그렇죠.
네, 아니, 진,
거의 처음 넣은 거 아닌가요 이게?
일부에 넣은 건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에요. 예.
맞아요.
그죠?
아니, 우리가 진짜 이게 진짜 역사적인 날인 게 원래 보통 폴에 보헤미안 랩소디가 저희의 주 무기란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일부에 내놓지 않아요. 왜냐? 너무 다 보여준 것 같으니까. 근데 일부러 넘어왔는데 게다가 더 하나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저희 멤버 모두가 보헤미안 랩소디 뒤에 솔로는 절대 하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보헤미안 랩소디가 너무 거대한 곡이니까
그렇죠.
아유, 그렇죠.
대곡이니까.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파놓고 자기가 들어가는 그런 일을 하지 않죠.
그런 분이 한 분 계시잖아요. 바로 도우림 씨의 솔로 무대였습니다.
우리 곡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이번 The Light를 위해서 어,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익숙한 어디선가는 꼭 들어봤을 그런 노래였을 것 같아요. 바로 알라딘의 아라비안 나이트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 노래 없잖아요.
아, 이 노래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우리 형호 형이 이 노래 듣자마자 이렇게 했잖아요.
어 이거는 저는 어렸을 때 그 일요일 일요일 8시
네. 디즈니 만화방송.
디즈니 만화고.
40분에 하는 디즈니 만화 동산 아라비안 나이트 신비한 이야기 요술 램프가 세 가지 소원 들어준다네 이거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쵸.
야, 어, 헤어스타일만 보면 이 노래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와, 헤어스타일만 보면 이 노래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림 씨보다 형호 씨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알라딘 알라딘 노래예요. 아 좋아요.
아, 아, 본인이 알라딘이라 생각하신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냥 거기 마을 사는.
지 아, 알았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네, 아무튼 네.
아, 근데 우림 씨가 자신 납세해서 보헤미안 뒤에 들어가겠다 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와. 응.
아,
그걸 저는 첫 합주 때 딱 깨달았죠.
와. 아니, 형호 형이 보통 칭찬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첫
저를 왜 그런 쓰레기로 만들어요?
아니,
아니 민규 진짜 아까 뒤에서도 오늘 목소리 좋았어 라고 했죠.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
그게 아니라 진실 그만큼 진실된 사람이다. 우리 형호 형 티다. 어 근데 정말 첫 합주 듣자마자 와, 야 이제 우림이는 손 댈 게 없다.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날. 네. 이게 목소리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이미 완성돼 있었어요 그때.
아, 이게 제가 활동 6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도 인정받고 이런 걸 너무 행복해하지만 멤버들이 인정해주면 그렇게 기뻐요.
어, 아니 우리가 그러면 우림 씨를 기쁘게 해드렸잖아요.
이렇게 칭찬을 또 해주시네.
우리가 우림 씨를 기쁘게 해드렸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그러면 가면 오는 게 있어야 돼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때마침 이 아라비안 나이트가 지니의 노래잖아요.
네. 그렇죠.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
세 가지 소원.
아, 세
네.
세 가지 소원 들어준다네 아라비아나
가지 소원 들어준다면
아, 이거 불안합니다. 네. 아, 뭐 소원을 또 왜 하필 또 세 명이죠?
어떻게 멤버들의 소원 들어주실 수 있나요? 어, 지금 딱 맞네요.
딱이네요.
그러니까요. 아, 뭐, 뭘 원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공연 끝날 때까지 소원 하나씩 말해보세요. 뭐 되는,
여러분은 3,500명이라 안 돼요. 저희는 3명이라 가능해요. 여러분은 안 돼요. 저희만 가능해요.
아무튼 아라비안 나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 진짜 공연 끝나기 전까지 우림 씨한테 소원 한번 생각해 두는 걸로
네.
뭐 빌지 좀
하고요.
네.
고민을 생각해봐야겠어요.
아, 그런, 아, 이 얘기를 안 했네. 사실, 저희 아라비안 나이트와 주단, 이거를 저희가 멋지게 해주신 데는 다 도태지 우리 안무팀께서 너무 멋지게 저희를 도와주셨기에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다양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양한 것만 하면 아, 얘들 속이 없구나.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죠.
어, 공갈빵이구나라고 또 저희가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저희가 팬덤 출신이다 보니까 어 너무 몰려온 것 같아요 지금.
공갈빵이구나. 어, 공갈빵이구나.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거의 내 마음을 주다. 막 이러고 지금 난리야.
그러면 다들 뮤지컬 배우가 됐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조금 클래시컬한 저희 본연의 음악을 또 한 두 곡 정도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좋습니다.
어, 이 위해서 저희가 또 마이크 스탠드가 잠시 필요한데 세팅 잠시 하고 다음 곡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들 들으시죠.
아,
오늘 되게 멤버들 다 아름다워요. 막 아름다운 밤이라 그런가? 아, 우리가
그 본인 칭찬해달라는 그런 소리 아니죠?
약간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와, 근데 야 사기다. 아니 제가 이렇게 보는 거랑 뒤랑 달라요.
빛의 굴절을 잘못해서 그래요, 지금.
어 진짜 예쁘게 나와 근데.
네. 아, 어, 그래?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네.
야, 아니 민규 씨 오늘 너무 빛나서 딱히 따로 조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조명 감독님 민규 씨 있는 조명을 꺼주셔도 굉장히 잘 보일 것 같거든요.
민규가 너무 밝습니다 지금.
조명 없이 얼굴을 보여주지 않겠다.
아, 저희가 다음 곡으로 들어가려면 다시 좀 마음을 가다듬어야 돼요.
더 이상 라이트해지면 안 됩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마음을 가다듬고 편안한 마음으로.
딱 생각이 나네요. 예.
자, 우리 다음 곡 예, 정리해 주십시오.
아, 정말 분답네요. 자, 다음 곡으로는 저의 클래식한 매력을 담은 Parla più piano 들려드리겠습니다.